와, 진짜 누가 이렇게 술을 많이 먹었습니까? 짜요. <laughs> 누가 나한테 그렇게 술을 먹였나? 아휴, 진짜. 어제 그 화장 아니고요. 씻고 화장 새로 싹 하고 왔습니다. 해장하러 가야 되는데 저녁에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해장도 하고 약속도 가고 할 겸 화장을 다시 하고 왔습니다. 살아났다고요. <laughs> 그래도 찬물 샤워 한번 싹 하면은 또 이게 약간 해장 전에 술이 좀 싹 깨거든요. 역시 사람은 씻어야 해. 찬물로 냅다 이렇게 정신을 깨워야 이제 조금 살아난다. <laughs> 진짜 누가 이렇게나 먹으랬습니까? 제가 지금 라이브 영상을 되돌려볼 자신이 없어요. 어저께 이제 친구가 언니도 왜 그랬냐, 자중하는 삶을 또 한동안 <laughs> 살아야겠죠. 라이브가 이렇게 한번 막 몰아치고 나서 또 잠잠하게 살다가 한 번씩 미친 척하고 또 폭주해야 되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살아날 수 있는 이유, 요즘에 또 이제 기력 회복하려고 챙겨 먹고 있는 게 있거든요. 아, 가져와 볼까요? 쌩쌩하냐 해가지고 공유를 좀 드리려고.
오늘 이 제품은 프리미엄 산삼 건강식품 전문 브랜드 1위 백진삼입니다.
그 7년, 아니 그 100년 된 산삼 들어보셨어요? 100년 된 산삼? 100년 된 산삼을 제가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했는데 100년 된 산삼이 무슨 억 단위더라고. 감정가가 1억, 최근에도 2주 전에도 이제 올라온 감정가가 1억 뭐 3천, 1억 7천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 좋은데 엄청 비싸잖아요. 1억 주고 사 먹을 사람? <laughs> 이 제품이 특허받은 식물조직 배양 기술로 그 100년 이상 된 산삼의 DNA와 99% 동일하게 복제한 산삼, 동의보감 비법에 맞춰가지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17가지 원료를 보강하여 만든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요거를 제가 공복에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.
일반 홍삼에도 이 사포닌, 진세노사이드? <laughs> 사포닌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 백진삼 산삼에는 진세노사이드 함량 수치가 무려 335배나 많다고 해요. 아주 경이로운 수치 아니에요? 335배가 말이야? 하시거나 들어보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저도 한번 홈페이지에 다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후기들이 7천여 개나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 이상의 후기들이 올라와져 있는데 몇 번째 이렇게 구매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저도 요즘에 먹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다음날 저도 숙취가 요새 없어요. 회복이 조금 빠르다고 해야 되나? 그다음에 이제 술 자주 먹는 사람들, 그리고 만성 피로를 <laughs> 가지고 계신 분들 저처럼, 그리고 자고 일어나도 기운이 없고 조금 피곤하고 피로가 쌓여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강추드리고, 건강 관련 제품 이거 말고도 뭐 많잖아요. 그거 드시고도 약간 효과를 못 보신 분들, 아무튼 제일 좋은 건 기력 딸렸을 때 여기 백진삼에서 자부하는 게 먹고 난 후에 7일 이내에 효과가 없으면 100% 환불하겠다. 그 정도로 진짜 품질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계신 그런 백진삼입니다. 저도 뭐 알바 가기 전이나 이렇게 밥 막 부랴부랴 나가야 되는데 아직 빈속일 때는 그냥 챙겨 다니거든요. 요렇게 한 개 먹어보면 농축액이 엄청 진하게 들어져 있어요. 번쩍 뜨이는 그런 맛? 그래서 요즘에 겁나게 챙겨 먹고 있다. <laughs> 전에는 이제 건강식품 생각하면 부모님 먼저 챙겨드리고 이랬는데 요즘은 이제 제 건강도 제 건강도 이제 챙겨야 될 나이잖아요. 생각해야 될 나이라고요. 가뜩이나 술도 많이 먹고 숙취로 골골대는 날이 많았는데 그런 게 조금 없어졌어. 요 녀석 때문인가? 아무튼 이거 하나 먹었으니까 물 한 잔 먹고 해장하러 갈게요. 가요 가요. 해장하러 가요 우리. 저 어탕국밥 하나만 주세요. 여기는 제가 한 몇 번 왔었던 집인데 맛있어가지고 제가 여러 번 왔어요. 한 세네 번, 네다섯 번 왔던 것 같아요. 한 번씩 생각나는 곳이거든요. 안 먹으면 안 돼서 먹어야 또 이게 술이 풀리거든요. 먹어줘야지 또. 아, 네.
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와. 이렇게 해서 10,000원. 수제비를 조금 적게 달라고 했어요. 수제비를 많이 안 좋아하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해장을 해보자고요.
아우, 다시 생각해도 기가 차네. 라방은 말을 많이 하니까 이제 술이 좀 덜 취하는 것 같긴 해요. 혼자 그냥 가만히 먹는 집에서 혼자 먹는 집 먹을 때보다 그렇게 먹으면 이제 한 반병 이렇게 먹는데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술이 계속 들어가네. 그래서 어제 폭주했다. 진짜 간만에 그렇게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두 병째까지 가져온 건 기억이 나는데 그 뒤로부터 기억이 안 나. 세 병 가져온 거 아침에 진짜 눈 뜨고 깜짝 놀랐고, 그리고 <laughs> 그냥 그 자리에서 기절했어요. 회사에서 이제 강제 종료 안 해주셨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릅니다. 진해요, 국물이. 어제는 오늘 쉬는 날이라고 이렇게 냅다 달린 것 같기도 하고. 원래 알바 가야 되고 하는 날은 덜 먹는데 어제는 미친 듯이 먹은 것 같아요. 사장님, 이슬 하나만 주시겠어요?
네.
조금만 먹을까? 원래 해장은 해장술로 하는 거거든요. 쉬는 날은 원래 쉬는 날까지 폭주해야 해. 좀 전까지 어저께 미친 척하고 먹었다고 해놓고 지금 얘를 좀 묶어야겠어요. 너무 내려오네. 턱받이 아니야, 이 정도면. 이따가 또 먹을 것 같, 저녁 약속이 있어서 또 먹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먹을게요. 짠. 아휴. 꼴도 보기 싫었는데 또 들어간다, 이 소주. 어제는 질로 먹었으니까 오늘은 이질 먹어도 되잖아. 아유. 왜냐면 이거를 먹을 때마다 소주 생각이 자꾸 나요. 여기는 희한하게. 이 정도면 그냥 아저씨 입맛 맞지 않아? 아, 뜨거워. 아까 공복에 먹은 그 백진삼 먹고 나서 어탕까지 먹으면 이제 기력 회복에 짱. 짠. 뜨끈뜨끈한 거 먹어주면은 이제 에너지 한번 또 충전되는 것 같습니다. 열이 나거든요, 몸에서.
근데 사실 좋은 거 먹는데 이렇게 술을 먹으면 안 되긴 한데 술 먹으려고 백진삼을 먹은 건 아니거든요. 술은 건강에 해롭습니다, 여러분. 좋은 것만 드세요. 어릴 때도 엄청 매운탕을 많이 먹고 자라가지고 민물 매운탕. 어릴 적에는 그 반도 들고 봉화에 그 집 앞에 계곡 있거든요. 거기 가가지고 막 아빠랑 언니랑 같이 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들고 우리가 이렇게 물고기를 모아오는 거야. 저쪽 아빠가 이렇게 반도를 들고 있으면 저희가 저쪽에서 첨벙첨벙 이렇게 막 해가지고 물고기를 이렇게 모는 거죠. 그래서 그거 잡아다가 엄마가 매운탕 끓여주면은 엄청 맛있게, 엄마 또 솜씨가 좋으셔가지고 엄청 맛있게 매운탕 먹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아빠 입맛에 닮았나 봐요. 물고기탕 먹고 있으면서 물고기 잡은 얘기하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 크고 나서부터 그리고 좀 물고기를 잡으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들이 언제부턴가 들더니 그때부터는 이제 물고기 잡으러 안 가고 있어요. 잘못 삼켰어요. 근데 이 뚝배기 음식은 확실히 뚝배기가 완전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뚝배기. 어제 나는 뚝배기로 두드려 맞아야 돼. 뚝배기로 뚝배기 깨야 돼. 그죠? 아, 너무 배불러요. 너무 잘 먹었네. 대구에 있는 맛있는 매운탕집 있으면 꼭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. 잘 먹었어요. 이제 약속 가가지고 또 먹어야 돼요. 배 부르니까 이제 술만 먹어야겠어요, 가서. Good morning. 이건 요즘 제가 키우고 있는 몬스테라예요.
갑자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 얘도 이렇게 좀 말랐나? 어제 물을 주긴 했는데 얘는 선물 받은 애랍니다. 율마. 여러분들 제가 가장 중요한 거를 하나 빼먹었더라고요. <laughs> 오늘도 지금 아침에 일어난 지 몇 시간 안 됐는데 여기 잠깐 앞에 편의점 가려고 지금 이제 꺼내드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사실이 번뜩 생각나가지고 제가 저번에 한번 이거 한번 소개드릴 때 활력이 필요할 때 미친 회복 한 7일만 드시면 되거든요. 아주 건강해지는 맛입니다. 다 안 채워서 먹고 있는데도 다음날 진짜 일어나기가 개운하거든요. 이거를 추천드리는 의미에서 또딘또딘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. 그냥 살려면 조금 비싸잖아요. 그리고 부모님 이제 같이 선물 드리기도 좋은 제품이고 하니까 이벤트가로 이왕 사드리는 거 이벤트가로 적용해가지고 사시면 또 기분 좋게 살 수 있으니까 구독자 이벤트를 들고 왔습니다. 공식 홈페이지에 10포씩 3개 들어있는 거 요 한 세트가 16만 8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또딘또딘 구독자 이벤트로 13만 9,000원에 인터넷 최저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. 채널 구독자만의 그 구매란을 따로 요거 삽입해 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인터넷 최저 구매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. 계속 판매하는 건 아니고 저를 위한 수량이 많지는 않으니까 일주일 안에 구매하셔가지고 이벤트가 노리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 우리 이거 먹고 같이 활력을 좀 찾아보자고요. 그래도 좀 좋은 점이 제가 이런 걸 받고 같이 공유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벤트도 이렇게 적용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께 조금 저렴하게 제공이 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 좋은 소식을 제가 지난번에 까먹었지 뭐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렴한 기회에 같이 구매할 수 있게 됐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다 같이 여름철 잘 나도록 합시다, 여러분. 오늘도 너무 더워요. 장마라더니 비가 안 와, 비가.